유튜브 슈퍼신 스튜디오 인사이트 이별림 기자. 래퍼 산이가 자신의 곡 못 먹는 감을 부르며 아이돌 그룹 레드벨벳 멤버 아이린을 가리켜 논란이 일고 있다. 지난 14일 산이와 아이린은 경기도 안산시 안산호수공원에서 열린 KBS 특집 한국 베트남 수교 25주년 우정 슈퍼쇼의 공동 MC를 맡았다. 이날 산이는 진행을 맡으면서도 래퍼로서 무대 위에 올라 자신의 노래 못 먹는 감을 선보였다. 힙합 비트 위에서 자유자재로 랩을 하던 산이는 흥에 겨웠는지 아이린이 있는 MC석으로 달려갔다. 유튜브 슈퍼신 스튜디오크 석으로 달려간 산이는 못 먹는 감이 가사 적나라 가림 없지 노모 가식 없지 no no를 부르며 아이린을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아이린은 자신을 가리키는 산이에 대한 큰 반응 없이 힙합 비트에 맞춰 리듬을 타고 있었다. 해당 장면이 담긴 영상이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공개되자 산이의 행동이 적절치 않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무대의 흥을 돋우기 위한 행동이었다고 하지만 산이가 아이린을 가리키며 불렀던 가사의 수위가 지나치게 높다는 지적이다. 유튜브 슈퍼신 스튜디오 산이가 래퍼 매드클라운과 함께 200일.